서울시 공공재개발 일 차 후보지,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엘에이치에서 사업 추진 중인 서울시 공공재개발 일 차 후보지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현재 사업 시행자 지정이 완료된 곳이 두 곳, 정비구역 지정된 곳이 한 곳, 그리고 여섯 곳은 정비구역 지정 신청까지 완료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초 후보지 선정된 이후 주민설명회와 주민자치단체인 준비위원회와의 엠오유 체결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이 년 초 정비계획 수립 절차인 사전기획에 착수하여 정비구역 지정을 위한 행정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후보지 열두 곳 중 모든 곳이 엠오유 체결을 완료하였고 열한 곳에서 정비계획 입안 제안과 시행자 지정을 위한 법적 동의율을 확보하여 주민분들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서울시 공공재개발 시행 이 년 일 차 후보지 주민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역사상 단일구역에서 서른 건이 넘는 소송이 벌어진 건 여기밖에 없어요. 민간재개발 트라우마가 아주 심한 곳이죠. 아마도 엘에이치처럼 공신력 있는 공공기관이 아니었다면 겁먹은 주민들이 마음을 여는 건 불가능했어요.
공공재개발이라는 게 처음 시행되는 거잖아요. 아무도 가본 적이 없는 길이니 어려울 거예요. 그래도 엘에이치라는 좋은 동반자와 손을 잡았으니 무사히 목적지까지 도착해서 좋은 선례가 되고 싶습니다.
우리 동네는 김포공항이 가까워 고도 제한이 있습니다. 집값도 안 오르고 투자 가치도 없고 신축 빌라는 지을 수도 없었습니다. 그야말로 공공재개발 말고는 답이 없었습니다. 공공재개발을 신청하려고 주민들 동의서를 받았을 때 팔십이 퍼센트라는 우리의 의지가 아마 제일 높았을 겁니다. 그만큼 주민들 열망이 컸어요.
예, 이 동네에서 이십오 년을 살았는데 건물도 낡고 비 오면 침수까지 되니까 모두가 재개발을 해야 된다는 건 알지만 상권이 워낙 활성화된 터라 과연 재개발이 될까 싶었지요. 엘에이치가 상가 보상안을 마련해서 함께 발로 뛰면서 한 사람 한 사람 동의서를 받아냈어요. 지금까지 이런 전례가 없다네요.
우리 지역은 재개발 사업성이 너무 낮았어요. 동의율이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됐는데 공공재개발로 법정 상한의 백이십 퍼센트까지 용적률이 높아지니까 수익성이 생긴 거예요.
앞으로 착공까지 한 삼 년 정도 봅니다. 굉장히 빠른 거죠.
우리 지역은 강남 삼 구 유일한 공공재개발 구역입니다. 일반 주거 일종이 대부분이라 사업성은 적고 주민 분담금이 많아 재개발을 추진하기 어려웠습니다.
위례 신도시와 구도심을 잇는 가교로서 앞으로 핫한 동네로 탄생할 것입니다.
LH 덕분에 종상향도 되고 용적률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우리한테 필요한 걸 이해하고 투명하게 추진해 주어서 최상의 결과물을 만들어내게 됐습니다.
예, 우리 구역은 높이 제한 등이 있어서 민간 재개발 방식으로 용적률을 백오십 퍼센트 이하로 제출했음에도 불구하고 선정이 되지 않았어요. 공공재개발 방식을 통해서는 저희가 거의 이백 퍼센트에 가까운 용적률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관을 LH가 대신 상대해 줌으로써 어, 추진위 입장에서는 좀 편해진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주민들이 보기에도 훨씬 더, 어, 객관적이고 투명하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성북 일 구역은 역사문화 보존지역이라 공공재개발이 아니고선 풀 수가 없었습니다. 어렵게 선정된 만큼 북악산 경관과 조화를 이루는 멋진 아파트를 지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지역에 민간 개발을 진행함에 있어서 소형 빌라 소유자가 약 이백 세대가 되었는데 이분들이 반대함으로 인해서 굉장히 난항했습니다. LH가 공공재개발을 함으로 인해서 이분들과 상생협력기금 제도를 만들어서 그분들은 상생협력기금을 출연하고 우리는 조합원의 분양권을 주기로 해서 원만히 해결돼서 결과가 좋은 결과가 됐습니다.
연면적 노후도 기준 때문에 재개발 호재가 거의 없었는데 공공재개발을 하면서 인센티브가 생겨서 세대수가 배로 늘어났습니다. 구역 내에 초등학교가 있는데 높은 아파트가 들어서면 아이들의 일조권을 제한할 수 있어서 이슈가 있는데요. LH가 교육청과 잘 협의를 해주리라 믿어요. 어렵게 공공재개발하기로 된 만큼 다 같이 살기 좋은 동네로 만들어야죠.
네, 우리 동네는 한강변에 있고 사업성도 꽤 좋은 편이라 재개발에 대한 기대가 높았습니다. 그런데 도로 안쪽은 골목이 좁아서 민간 재개발이 불가능했습니다. 십 년 넘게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숨통이 꽉 막혔는데 공공재개발이라는 게 생긴 겁니다.
십 년간의 사업 지연으로 재개발에 대한 주민들의 피로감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공공재개발에 있어서 LH는 첫 번째로 사업성을 높여주었고요. 두 번째로는 굉장히 신속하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투명성에 있습니다. 공공이 함께 하기 때문에 사업이 굉장히 투명하게 진행된다는 점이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선도지구 기준으로 이천이십삼 년에 시공사 선정과 사업시행 인가, 이천이십사 년 관리처분 인가, 이천이십오 년에 착공을 목표로 추진 예정입니다.
LH와 함께한 이 년, 공공재개발을 추천하시겠습니까?
이보다 더 좋은 정책이 없는 것 같습니다.
강추합니다.
네, 추천하겠습니다.
네,
강력히 추천합니다.
강력히 추천합니다.
네, 추천합니다.
네, 찬성합니다. 우리 주민들은 공공이라는 말 쓰는 걸 참 너무 좋아해요.
후보지 선정부터 정비구역 지정까지 이 년, 착공까지 오 년, 주민들의 염원이 이루어지는 날까지 부지런히 달려가겠습니다.